황정은 작가의 계속 해보겠습니다를 읽었어요. 이름이 익숙한 한국의 작가라 언젠가 이분의 소설도 읽어봐야지 했는데 이 책이 황정은 작가와의 첫 만남이 된 것 같아요. 계속 해보겠습니다. 제목만 들었을 땐 예능 프로 제목인 것 같기도 하고 어딘가 반항심이 투철하거나 아님 끈기가 오진 <laughs> 사람의 말투 같기도 했어요. 2014년에 나온 책인데 그보다 먼저 계간 창작과 비평의 연재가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단행본으로 나온 책은 연재가 됐을 때랑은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세월호가 2014년 4월이었고 이 책이 나왔을 때가 12월이었으니까 아마 그 영향이 있었을 것이라고 유튜브에 올라온 다른 황정은 작가님 관련 영상을 통해 들었어요. 네. 그렇죠. 소설은 소라, 나나, 나기라는 이름을 가진 세 명의 젊은 사람들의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어요. 소라의 이야기로 시작해서 나나의 이야기, 그리고 나기의 이야기가 나오고 마지막은 나나의 목소리로 끝나죠. 소라와 나나는 자매인데 산업재해로 아버지를 잃었어요. 아버지가 죽자 그와 각별했던 어머니 애자도 삶을 포기한 채로 살아갑니다. 자매 친구인 나기의 엄마 순자의 표현이 정말 적확한 것 같아요. 어미로서는 몹쓸 지경이지만 사람으로서는 안 됐다. 사람으로서는 안 됐으나 어미로서는 몹쓸 지경이다. 그만큼 엄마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한 채로 그렇게 살죠. 삶이 덧없고 하찮고 무의미하고 고통뿐이라고 생각하는 이 애자가 딸들을 그냥 방임을 해요. 그리고 그런 엄마 곁에서 자란 소라가 이제 큰딸인데 아이가 탄생을 하는 것에 대한 그리고 엄마가 되는 것에 대한 강한 거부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 있어서도. 그리고 나나가 이제 둘째 딸이고 애자가 엄마인 애자처럼 전심 전력으로 누군가를 무언가를 사랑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같은 것이 있고요. 근데 너무 공감이 돼요. 이들이 살아온 이야기를 읽고 나면 왜 이 자매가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지.
그래서 나나가 임신을 한 것을 두고 자매끼리 갈등을 겪기도 하고 또 각자만의 내적 갈등을 겪기도 합니다. 소설이 진행되면서 아이 아빠와 결혼을 하지 않고 임신한 아이를 홀로 키울 생각에 이르게 되는 나나가 하는 말, 계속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제목이기도 한 이 말로 어쩌면 그들의 이야기를 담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픔과 두려움과 편견 투성인 세상을 살지만 그래서 도대체 뭐가 의미가 있나 싶지만 그래도 계속 해보겠습니다. 그냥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나나를 아끼는 언니 소라, 그리고 이웃 오빠 나기도 나나와 연대를 한 채 살아왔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게 하는 이야기예요. 소라와 나나의 이야기가 서로 연결이 되어 있고 짝을 지어 읽어볼 수 있다면 나기의 이야기는 읽으면서 이건 무슨 뜻일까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나기도 이웃 자매처럼 아버지를 여였지만 애자와는 다르게 생활력이 강하고 되게 속이 따뜻하다고 해야 할까요? 속이 깊은 엄마 순자 밑에서 자랐어요. 나기의 이야기인 그가 좋아했던 동급생 남자를 중심으로 흘러가는데 그 아이는 점잖은 가정에서 점잖은 부모에게 숱하게 학대를 받아온 그런 아이였어요. 그리고 끝까지 폭력적이고 뒤틀린 모습을 보이는데 그런 중에도 그 아이에게 마음을 주는 그런 사람으로 나기는 묘사가 돼요. 나기는 타인의 고통에 대한 이해가 있는 사람이고 그래서 온 몸에 멍이 들어 학교에 오는 그 자기가 사랑하는 소년에게 나중엔 비슷한 고통을 남에게 가하는 사람에게도 마음이 갔던 것인가 생각하게 됩니다. 처음 책을 읽기 시작했을 때 문체가 의식의 흐름을 그대로 포착한 것 같다고 느껴졌어요. 화자들이 스스로에게 하는 말들, 생각들을 고스란히 알 수 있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이들의 번민이 더 가깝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읽을 때는 잘 느끼지 못하다가 이제서야 생각해 보면 책에 등장한 이미지들도 뭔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고민하게 되고, 소라 나나 자매가 나기네와 함께 나눠 쓰던 셋방이 매우 기묘한데요.
한 공간에다가 가운데 벽을 세워서 현관하고 화장실만 같이 쓰는 그런 방인데, 이 주인공들도 이 방에 대해서 누구한테 설명을 하려고 해도 도저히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그런 되게 기이한 그런 공간으로 묘사가 돼요. 근데 이 방이 꼭 나비 또는 나방 같다는 표현이 나와요. 이렇게 날개가 양쪽으로 이렇게 펼쳐져 있는. 그리고 실제로 이 세 사람들이 어느 날 이제 같이 얘기를 하다가 우린 나비일까 나방일까 이런 이야기를 주고받게 돼요. 그래서 얘네들이 나비는 주로 낮에 나오고 나방은 밤에 돌아다니잖아. 어느 쪽이 좋아? 글쎄 둘 다 합친 걸로 하자 해서 나비바라는 합체물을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자기네들 뭔가 파워레인저 합체한 것처럼. 새로운 형태의 탄생이죠. 뭔가 희망적인. 책에는 여러 가족이 등장을 해요. 소라, 나나 자매 가족, 그리고 돌아가신 아빠 쪽의 가족, 그리고 나나가 결혼할 뻔한 모세라는 사람의 가족, 나기의 가족, 나기 엄마 순자의 가족, 나기가 좋아하는 소년의 가족. 겉보기엔 나비처럼 보기 좋고 멀쩡한 가족이 있고, 소라네처럼 어딘가 밤에만 그 모습을 드러내야 좋을 듯한 가족이 있어요. 근데 이야기를 읽다 보면 그 나비 같은 가족들 안에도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있고, 그것 때문에 서로 혹은 타인에게 상처를 주기도 한다는 걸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종국엔 완벽한 관계라는 것도 없고 가정 환경이란 것도 없는데, 그렇지만 그런 불완전한 상태에서 언젠가는 끝날 세상에서 쉽지 않은 관계에 살면서 순자처럼 혹은 소라, 나나, 나기처럼만 계속 나아갈 수만 있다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돼요. 뭔가 한 번 더 읽어봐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렇지만 아주 재밌고 또 재밌게 단숨에 읽은 그런 책이었습니다.